예, 똑같은 시험관 시술 주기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똑같은 시험관 시술 주기, 어떤 주기는 이제 차수가 늘어날수록 확실히 배아 상태가 조금씩 안 좋아지는 경우가 더 많기는 합니다. 확실히 초반기에는 다 난자질들도 괜찮고 냉동할 배아도 나오고 그렇게 나왔는데, 그러니까 저희도 똑같은 시험관 시술 차이가 없기 때문에 저희도 답답하죠. 똑같은 약을 썼고 똑같이 시술을 했고 똑같이 시험 연구실에서 조금 배양을 했는데 이제 왜 이게 차이가 어떨 때는 정말 냉동도 안 나오고 수정도 안 나올 정도의 상태가 있으니까. 근데 확실히 주기마다 차이는 그래도 또 저한테 질문해 주신 분도 특히 여기에 계신 분들은 누구보다도 더 본인 몸에 더 신경을 쓰시는 분들이시잖아요. 더 하고. 그래서 똑같이 하는데도 왜 이게 이번 주기는 다른 주기와는 달리 이렇게 좋은 배아가 나오지 않았을까? 그거는 참 좀 <laughs> 답을 드리기가 참 어려워해요. 왜냐하면 쓰는 약들이 다 거의 성분이 다 비슷하고 다 또 시험관하기는 요새 이제 많이 표준화가 됐기 때문에 이제 어디 가도 거의 비슷하기는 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도 이제 막 계속 바꾸죠. 약도 바꿔보고 어느 때는 단기를 썼다가 어떨 때는 장기를 썼다가 경구 피임약을 한 달 먹었다가 그다음에 뭐 이런 것도 그 전에 뭐 요새 뭐 아르기닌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도 막 먹게 했다가 해서 다 이렇게 약을 바꿔보고 다 쓰기는 쓰는데 정말 똑같은 시험관 주기는 없는 것 같고요. 왜 그렇게 차이가 나는지에 대해서는 저도 명확하게 이제 좀 드릴 답을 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근데 확실히 보면 이제 그 시험관 차수가 늘어날수록 조금씩 이제 그런 난자의 저는 배아의 상태가 질이 안 좋아지는 경향성은 보이는 것 같고, 저희가 실험실에서도 연구실에서도 할 수 있는 건 이제 전에 사이클을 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건 다 합니다. 정말 요새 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그냥 미세수정을 시키더라도 뭐 편광현미경으로 보고 미세수정을 시키는 방법도 있고, PX라고 해서 조금이라도 정자가 상태가 좋은 걸 골라내는 방법도 있고, 그리고 저희가 뭐 임시라고 해서 막 한 거의 한 10,000배까지 현미경으로 확대해서 정자를 보는 방법도 있고, 뭐 embryoscope도 있고, 그다음에 배양액도 계속 바꿔보고, 배양액도 이제 비싼 배양액하고 또 되게 비싸거든요. 거기다 또 이제 거기다 배양액에다가 또 여러 가지 뭐 레스베라트롤이라든지 항산화제를 첨가해보기도 하고, 저희가 이제 할 수 있는 걸 다 해보는데도 배아 상태가 이제 조금씩 달라지는 거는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어서 이게 정말 이걸 단순히 뭐 차수가 지나갈수록 나이 문제로 해서 배아가 나빠지는 거라고 설명하기에는 저희가 모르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서 답답하시겠지만 저도 답답하고 질문하신 분도 답답하실 건데 그냥 그 주기에 따라 달라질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고요.